와, 동탄 사람들 능동 먹거리 타운에 가면 고기에 진심인 여사장님이 직접 손질해서 나오는 소고기집이 있는데, 지난 13년간 북광장에서 배두둑 하시던 여사장님인데 모든 고기는 여사장님이 불필요한 지방, 근막 다 쳐내시고 54,000원에 맛보는 LA갈비, 안거미살, 갈비살 함께 맛보는 한판 메뉴와 초정밀로 소갈비 포 떠서 나온 소갈비 한 판을 맛봤는데요. 고기 곁들임도 준수하고요. 숯불직화로 맛보는데 고기 풍미 좋습니다. 거기에 눈꽃 육회인데 복분자 베이스여서 보양 느낌도 나는데 소주도 무한리필 행사를 지금 하니까 이거 참, 이거 주차도 편하고 고기 자체를 선별하고 손질하니까 빈틈이 없네요. 그냥 저장하시고 가시면 되시고요. 아, 진짜 맛있었습니다. 아니, 고기 이걸 왜 치우신 거예요?
아, 이쪽은 고기 못 쓰는 부위예요. 공기가 들어가서 손님들이 드실 때 식감이 틀리거든요. 그래서
그래도 이제 예, 좀 재료비 많이 올라갖고 좀 살려서 쓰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손님들이 요즘에 더 잘 알아요. 아, 이 집에서 고기를 진정으로 <laughs> 사랑하는 사람이 고기를 쓰는 건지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에.